그렇다면 이런 강박적 생각으로 시달리시는 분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런 성적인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공격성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일까요? 아닙니다. 완전히 반대예요. 이 부분을 잘 이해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성과 관련한 생각이나 누군가를 공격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강박사고와 관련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보통 강박증이라고 하면 과하게 가스불을 확인한다거나 어떤 선이나 균형을 과하게 맞춘다거나 과하게 청결함을 느껴서 씻고 닦는다거나 하는 부분을 많이 생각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는 의외로 그런 증상보다도 어떤 원하지 않는 침투적 생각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사고강박을 겪는 분들도 많습니다. 사실은 이러한 분들이 치료적인 도움을 받아야 하는데 이 생각을 누구에게도 말하기도 힘들고 이런 걸 누가 치료를 해주겠냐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떤 분은 내가 미친 사람 소리를 들을까봐 무섭기도 하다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혼자 이걸 어떻게든 해결을 하려고 하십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러면 더 고립이 될 수 있고 그러면 더 치료가 안 될 수 있어요. 불행 중 다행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나마 이러한 사고강박 같은 경우는 상담을 통해서 가장 빨리 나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바르게 현실적인 방향성을 가지고 상황을 잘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아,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었구나 하는 안도감이 생기고 그렇게 잘 넘어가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혼자 끙끙 앓고 있으실 많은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어요. 강박사고만 있는 경우라면 의식적이고 인지적인 개선만으로도 좋아지는 경우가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이는 아마도 증상의 농도가 습관 수준으로 더 심해지지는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 자체도 너무 싫고 심지어 그런 생각이 떠오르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통스럽고 소름 끼치는 상황이실 거예요. 그래도 그 이상 더 잘못된 반응은 안 하고 계신 게 그나마 다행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집 주방에 불이 나긴 했는데 그 주방에서만 불이 나고 끝나는 수준인 거죠. 더 심한 증상들은 거기에 더해서 그것을 오염이라는 상징성을 부여한다거나 그래서 씻는다거나 아니면 확인과 같은 강박적 반응이나 행동을 계속 해나가면서 더 중독되고 더 심해지곤 하는 거고요. 어, 화재 진압을 비유로 한다면 초기 진압에 완전히 실패해서 집 전체에 불길이 번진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강박 사고만 있으실 때 초기 진압을 잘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내용이 그 초기 진압을 하시는데 도움이 잘 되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강박 사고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생각이 다양한 만큼이나 그 다양성은 클 거예요. 그럼에도 주로 많이 발현되는 두 가지 분야가 있는데, 첫 번째는 성과 관련한 것이고 두 번째는 이 공격과 관련한 분야입니다.
아마도 이 두 가지가 생존과 번식이라는 어찌 보면 인간 무의식이 느끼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을 관통하는 주제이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성과 관련한 것은 원하지 않는 성적인 생각이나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거예요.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고 느끼는 그런 성적 장면이 떠오르는 겁니다. 혹은 내가 성추행을 한 거 아니야? 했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떠오르기도 해요. 혹은 내가 동성애자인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떠오르기도 하는 겁니다. 물론 동성애는 스스로가 원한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자신이 원하지 않는데 그런 생각과 느낌이 자꾸 떠오르는 것이 문제예요. 공격과 관련한 증상이라면 어, 내가 가족과 같이 소중한 사람들을 공격하면 어떡하지? 어, 때리면 어떡하지? 나도 모르게 지나가는 행인에게 피해를 주면 어떡하지? 와 같이 내 의도와는 상관없이 어떤 공격성을 띠고 그런 가해자가 되는 생각이 떠오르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강박적 생각으로 시달리시는 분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런 성적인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공격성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일까요? 아닙니다. 완전히 반대예요. 이 부분을 잘 이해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성적 강박을 겪는 분들의 특징은 하나같이 성적으로는 전혀 문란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너무 성적으로 금지가, 금기가 너무 강한 사람들이에요. 예를 들면 부모님이 목사셔서 성적으로 조금이라도 허용이 안 되는 환경에서 자랐다거나와 같이 성적인 자유도가 너무 낮은 사람들인 경우가 많아요. 성적으로 문란하거나 자유롭게 허용하는 사람이었다면 이런 생각이 들어도 대수롭지 않기 때문에 증상이 생기지 않습니다. 공격도 마찬가지예요. 오히려 공격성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자신이 공격성이 나올까봐 두려워하는 사람들이에요. 오히려 공격성이 많은 사람들을 싫어하는 사람들입니다. 잘못된 폭력성, 공격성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생각이 들어도 아무런 정신적인 동요를 하지 않을 거예요. 그들에게는 이것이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이런 증상은 오히려 그런 반대되는 어떤 가치관이나 성향을 가진 사람들에게 걸린다는 것을 명심해야 해요. 그리고 이를 치료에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특징을 고려했을 때 공통적으로는 금지하는 마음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지하다 보니까 허용되는 범위가 너무 좁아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 범위를 조금만 벗어나도 나는 굉장히 불안해지는 겁니다. 안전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범위가 너무 좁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금지하지 말고 수용하는 마음으로, 허용하는 마음으로 바꿀 수 있어야 해요. 그래야 안전지대가 커질 수 있습니다. 우선은 내가 다른 일반적인 사람들에 비해서 너무 과하게 금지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인정하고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난 것도 아니고 내가 그런 어떤 행동을 한 것도 아니고 그런 생각을 했을 뿐인데 그 생각을 했다고 마치 내가 그런 범죄자나 죄인이 된 것처럼 나를 판단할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건 너무 박하고 과한 거예요. 그 과한 부분이 강박적인 겁니다. 그 생각이 너무한 게 아니라 그 생각에 대한 내 판단이 너무한 거예요. 이 부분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은 금지할 필요가 없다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생각은 내 의도나 가치관과는 상관없다라는 확신이 필요해요. 오히려 내가 너무 이런 생각조차 못하게 하는 바람에 이 생각과는 너무 과하게 가치관이 반대여서 문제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죄책감이 안 들고 지나갈 수 있는 거예요. 생각을 너무 금지해서 생기는 증상이지 그런 사람이어서 내가 그런 생각이 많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동성애적인 강박 같은 경우라면 자신이 동성애적 성향이 있다라는 것 자체를 너무 터부시하고 금지하는 마음 때문에 조금이라도 동성애적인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나 느낌이 올라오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에서 발생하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성에게 느끼는 어떤 충동과 감정을 동성에게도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성이든 동성이든 사람으로서 공통적인 특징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 느낌이 있다고 해서 내가 동성애자가 되는 것은 아닌 겁니다. 어쩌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마음의 상태를 잘못된 것이라 금지하는 마음 때문에 오히려 불안해하는 증상일 뿐인 거예요. 강박 생각이 현실이라서가 아니라 그것이 현실이 될까봐 불안해하는 것일 뿐이에요. 그것이 현실이 되는 게 너무 싫다 보니까 그럴 가능성이 생기는 것조차도 알레르기처럼 반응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떠오르는 어떤 장면이나 생각이 떠오른다고 해서 내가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님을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재 자신이 하고 있는 생각이나 반응이 강박적인 증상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이에요. 이와 같이 강박적 생각은 그야말로 증상일 뿐입니다. 너무 그러면 안 된다라고 금지하면서 집착하기 때문에 생기는 증상일 뿐입니다. 불안에 대한 가짜 알람이 울린 것이지 실제로 현실적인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생각 자체를 멈추거나 생각을 없애려고 하는 것은 더 증상을 키울 뿐입니다. 그 생각이 나의 안전지대 안에 들어올 수 있어야 해요. 그 생각 자체는 내 마음으로 끌어안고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내적인 그릇을 키우셔야 돼요.
그 허용 범위를 넓혀서 안전지대를 키워야 됩니다. 그렇게 강박적 생각은 그럴 수 있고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라고 허용하더라도 계속 생각이 날 수는 있어요. 그럼에도 그것이 비현실적인 가짜 경보이자 증상이기 때문에 현실적인 어떤 반응도 할 필요가 없고 반응하지 않아야만 내가 좋아질 수 있다라는 단단한 믿음을 가지고 계속 나아가셔야 합니다. 좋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건강한 믿음을 키워서 여러분들이 강박사고에 대해서 면역력을 올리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증상에 대해서 더 단단한 믿음의 면역력을 올리고 싶으시다면 제 강박증 온라인 수업 과정이 있습니다. 어, 그 수업을 꼭 들으시고 어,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